안녕하세요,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즐겼던 보드게임 중에서 아, 이거는 정말 최악이었다 하는 그런 보드게임을 한번 소개하려고 합니다. 최악이었다라는 말보다는 약간 뭐랄까 그 보드게임을 플레이했을 때 주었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별로 좋지 않은 기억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보드게임 다섯 가지를 뽑아보았습니다. 보드게임과 전혀 관련이 없지만 그래도 게스트로 한번 출연을 하고 싶다고 하길래 출연을 한번 시켜주려고 합니다. 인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출연료로 치킨 정도 받고 싶은 <laughs> 딕시녀입니다.
출연료! 출연료 없습니다.
봐봐, 내가 딱 오니까 분위기가 좋아졌잖아요.
출연료 없고요.
웃는 소리도 들리고.
네.
기대하겠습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천이십 년 나에게 최악의 보드게임 첫 번째, 저기 위에서부터 주세요.
후불제. 아, 천 원. <laughs> 한 번 뭐 할 때마다 <laughs> 가격이 붙습니다.
이상한 연금술입니다. 이 게임, 네, 이거는 카드로 하는 게임이고 플레이어들이 이런 몬스터 카드를 받아요.
Weird네요, weird. 음. 음.
몬스터 카드를 받아서 게임 종료되었을 때 자기가 모은 몬스터 카드에 의해서 마이너스 점수를 받게 되는데, 마이너스 점수를 최대한 많이 받지 않는 플레이어가 이기고, 중간중간에 폭발하는 그런 카드가 등장하게 되면은 그때그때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음. 음. 음, 나 이런 거 좋. 음. 그 비슷한 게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그 고양이 폭발하는 Exploding Kitten이라고 덱에서 카드를 뽑다가 폭탄 카드가 나오면은 망하는 게임. 일 대일로 했었잖아요. 내기하면서.
언제요?
Exploding Kitten.
누구예요?
아, Exploding Kitten 폭탄 해체 카드 갖고 있으면 한 살아날 수 있고 한번.
아, 한 것 같아요. 그거랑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카드를 뽑다가 이런 카드가 나오게 되면은 상황이 벌어집니다.
음.
이 게임이 근데 왜 최악의 보드게임 후보로 올라왔냐면 딱 카드 하나 때문에 제가 최악의 보드게임으로 뽑았습니다. 열심히 자기의 카드를 모아가지고 아니면 상대방을 방해하면서 플레이를 하다가,
그림이 조금 무섭긴 하다.
그림이요?
귀여운데 무섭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마법폭우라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 하나 때문에 이 이상한 연금술이 정말 이상해졌어요.
아, 다 섞어요?
자기 앞에 내려놓은 모든 몬스터 카드를 그냥 다 섞어가지고 본인을 시작으로 해서 한 장씩 그냥 랜덤으로 다시 나누어 줍니다.
<laughs> 리셋이네요?
리셋이죠.
<laughs>
초반에 나오거나 중반에 나오면 리셋되는 게 정말 재밌을 수 있는데, 게임 막바지에, 게임 끝나기 바로 직전에 이 카드를 누군가 써버리면 지금까지 내가 <laughs> 몬스터 카드를 뭐 세 장 모으면 또 몬스터 카드가 점수를 안 먹기도 하거든요.
어. 어.
뭐 그런 게 있는데 세트를 모아서 그런 것들을 다 하다가 잘 빌드하다가 이 카드 한 장으로 모든 게임이 무산되는.
예, 예. 어. 현웅님, 이런 게 바로 게임의 묘미예요.
네. <laughs>
네?
저는 이런 게임을 최고의 게임이라고 <laughs> 꼽고 싶습니다.
아, 전 이런 게임을 최악의 게임으로 뽑고 싶습니다.
<laughs>
이 카드를 아예 없애고 플레이를 하든지 해야지. 이 아니, 알고 멘트가 안 좋으면은 없어요, 출연료.
재미를 모르시네. 이러, 이래서 재밌는 거예요. 불예측성? 그러면 좋은 점, 재밌었던 점은 뭐였죠?
파티게임 포지션으로 굉장히 괜찮고, 근데 이건 너무 심했죠, 솔직히.
마법포구.
마법보고 좀 심했습니다.
마법포구가 현옹님에게 폭탄포구로 내려온 거네요.
어, 멘트가 좀, <laughs> 멘트 안, 별로.
어, 어때요? 별로? 아, 나 너무 오랜만에 출연해서 그러잖아.
자, 네.
잘 좀 초대해주세요, 자주. 저 요즘 심심해요.
앞으로 네 개나 남았기 때문에 시간이 없습니다. 네, 두 번째 최악의 보드게임 두 번째.
자, 두 번째. 뜨등.
뜨든 바로 꿀곰 굴리기 게임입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dexterity라는 장르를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dexterity라고 아세요?
그게 뭐예요? 몰라요.
보드게임 메커니즘 중에 하나인데 내 손기술을 활용해서 플레이하는 것들.
어, 저 그런 거 진짜 좋아해요.
아, <laughs> 정말 싫어요.
그 알죠? 뒤죽박죽 서커스 같은 거.
아, 뒤죽박죽 그런 게 dexterity입니다.
너무 좋아. 내 스타일.
뒤죽박죽, 이게 기본적으로 젠가, 젠가
아, 저는 그런 거 너무 좋아. 왜냐면 머리를 안 쓰고 손만 고생하면 되거든요.
그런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아, 나랑 했어야지.
그래서 만약에 손기술이 별로 안 좋은 사람이 중간에 껴있으면 이 게임이 아무리 재밌어도 그 분위기가 이상해져요.
저 한번 살짝 해보쇼, 저랑.
이, <laughs> 어, 이 게임은 네 명 이상에서 무조건 해야 되는 건데 두 개가 있잖아요, 항아리가.
살짝 플레이 살짝만 해보죠. 네.
아, 항아리가 아니라 꿀통이구나, 꿀통. 대각선에서 시작을 해서 서로 이렇게 굴려서 딱 세워요. 예를 들어서 코카콜라 병을 던져가지고 세우는 거 알죠?
알아, 알아, 알아요, 알아요, 네.
그것처럼 세웠을 때 옆 사람에게 넘기는데 막 넘기고 넘기다가 이 꿀통이 동시에 자기한테 두 개가 오는 순간이 있어요. 이게 늦어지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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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럴 때 그 사람이 꿀을 하나 잃게 되는데 이 꿀통 굴리는 게 안 되잖아요.
응.
화만 나고 게임 시작하고 십 분 내내 두 사람이 계속 꿀통만 굴리고 나머지 사람도 구경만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한 처음 이, 삼 분만 재밌지 십 분 동안 구경만 하잖아요. 내가 여기 왜 앉아 있는 건지.
현옹님.
네.
이렇게 현옹님 인내심이 부족한 사람이었나요?
<laughs> 아니요.
<laughs> 어? 이러면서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아, 딕신년님이 좋아하는 행복한 바오밥 게임인데 한번 해보세요.
내가 인내심이 없었구나.
어, 만약에 이거를 열 번 안에 성공을 하면은 제가 이 게임을 재밌는 게임으로 인정해드릴게요.
네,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시범을 보여줘. 난 또 치킨 사준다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날 자꾸. 제가 원하는 게 치킨이에요. 게임 같은 거 필요 없어. <laughs> 한번 시범을 보여주세요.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이해가 안 가서.
재밌는 이 꿀통을 뒤집어요.
음.
그 다음에 적당한 세기로 밀어요.
아, 네. 그래서 아, 세워야 돼요?
밀어서 이게 세워야 돼요. 이거 어렵습니다, 이게.
한번 해볼게요.
어, 한번.
아래를 혹시 치셨나요?
아니, 상관없어요.
혹시 들어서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건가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 이게 쉽지 않구나.
지금부터 다섯 번.
어! 치킨.
아니, 치킨은 아니었어요. 이 게임을 딕시녀님은 재밌어 하는 겁니다.
치킨이었죠.
그리고 저는 재미없어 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재밌지가 않았어요.
저는 추천합니다.
<laughs>
딕시냐의 추천. <laughs> 아이들과 함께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으로 추천합니다.
아, 그럴 수도 있는데 손기술이 별로 안 좋거나 음, 인내심 별로 없으신 분들 이 게임 절대 하지 마세요.
음.
이천이십 년 즐긴 보드게임 중에 최악의 경험을 준 게임 세 번째, 스톨른 페인팅입니다.
뜨든.
아, 이 게임 처음 rulebook을 읽고 명작들 카드가 나오는데 이것만 봤을 때 정말 대박인 게임이 나왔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 너무 사실 좋았었는데요. 게임 방법은 사실 모르고요.
네, 이게 어떤 그림이고 몇 년도에 나온 작품이고 작가명, 이 작가의 출생 연도.
한번 이 코너 속 작은 게임이라고 해서 이 중에 카드 하나 알려주시고 제가 어떤 화가인지 맞춰봐도 될까요?
네. 아, 네, 좋습니다.
코너 속 게임.
코너 속 게임. 어떻게든 출연료를 받기 위한 몸부림이나 봐요.
진짜 열심히 한다.
자, 랜덤을 하나 펼칩니다. 오, 어려운데요?
모네.
모네요. 육천사백이십삼 번.
헉, 맞아, 모네, 맞아. 어떡해.
지베르니 모네 정원의 오솔길.
아, 왜 그런지 알아요? 이게 모네의 그런 자주 쓰는 그 기법들이에요. 수련과도 비슷하죠.
음, 네, 한 번 더.
한 번 더 가볼까요? 재밌다.
어렵다, 이거.
음, 이거, 이런, 이거는 현대미술이고요.
구천오백육십육 번. 아, 이건 절대 모릅니다.
그래요? 누군데요?
저도 처음 들어보는 후앙 그리스.
누군데요? 예, 모르는 분입니다.
아, 절대 모릅니다.
그림들이 너무 좋아요.
아,
이것만 봤을 땐 너무 좋거든요? 여성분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잖아요.
저, 그래서 이 게임을 다른 게임 방법으로 활용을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근데 이 게임에서 rulebook에 나오는 대로 플레이를 했을 때 저에게 별로 좋지 않은 기억을 주었습니다.
음,
바로 이 게임은 기억력 게임이에요. 아, 저는 기억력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기억력 좋은 사람하고 같이 플레이 해보니까 다시는 하고 싶지 않았어요.
뭐요?
이 게임은 내가 정말 바보가 되는 게임이에요. 한 명씩 돌아가면서 미술 도둑 역할을 하는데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육 곱하기 사 형태로 스물네 장의 미술품을 오픈합니다.
네.
모래시계가 다 떨어질 때까지 그 그림을 외웁니다.
음, 음, 음.
스물네 장을. 모래시계가 다 떨어지면 다른 사람들 다 눈을 감고 도둑이 한 장에서 세 장까지 그 스물네 장 중에서 미술품을 훔쳐요.
네.
한 장을 훔쳤는지 세 장을 훔쳤는지 두 장을 훔쳤는지 몰라요.
음, 네.
훔쳐서 다른 카드, 다른 미술품과 함께 섞습니다.
네.
다른 미술품은 총 여덟 장이 될 때까지 뽑아서 섞어요.
네.
이 밑에 깔려있던 스물네 장의 카드는 모두 다 치우고 그 여덟 장을 일렬로 다시 펼칩니다.
네.
그러면 모든 플레이어들이 눈을 뜨고 처음에 스물네 장 중에 있었던 도둑이 훔쳤던 카드가 몇 장인지 그리고 그 카드가 뭔지 맞추는 거예요.
네. 저랑 한번 간단히 해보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하기, 하기 싫어요.
짧게 해보죠. 해봅시다.
너무 의미가 없어요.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
한번 해볼게요.
눈 감으세요.
제가 그럼 뭐 술래예요?
눈 감고 있으세요, 지금.
그냥 눈 감고요.
네. 이따가 제가, 어,
Close your eyes, give me your hand, darling. <laughs> 지금 웃고 있죠? 다.
어려워, 이 게임.
아니 잠깐만, 아는 그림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그런다고 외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갑자기 저번 그 오 초 준다가 생각이 나면서 저의 또 바닥이 보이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요, 저는 이 게임 못한다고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못해요.
<laughs> 준비 시작!
말할게요. 뭐래요? 지금 뭐 해야 되는 건데요?
눈 떠요. 외워요. 스물네 장을. 거의 끝나갑니다. 그만! 눈 감으세요, 이제. 보면 안 돼요.
안 보여요.
이렇게 하고.
너무 조명이 어두워서 기억이 잘 안 날 것 같아요.
아, 조명이랑 기억력이랑 무슨 상관이지? 자, 여러분, 이 세 장입니다. 이거 말해버렸네. 자, 이 중에서 처음에 스물네 장 중에 있었던 세 장을 찾는 겁니다.
해요?
네.
이거 세 장.
음, 맞네요.
그럼 끝이에요?
아, 이러면 이제 점수를 뭐, 획득을, 획득을 하죠.
<laughs> 이렇게 쉬운 걸 못했어요?
네, 저 어렵더라고요. 스톨렌 페인트 기억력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기억력 연습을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게임이지만
이걸 보니까 그 현옹님과 저는 아주 성향이 다른 걸 느껴지네요. 이거 진짜 저는 추천합니다, 여러분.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게 저는 기억력은 진짜 그렇게 좋진 않은데 화면이나 그 이미지에 대한 기억이 좋거든요. 그런 분들에겐 아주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즐긴 보드게임 중에 정말 최악의 경험을 준 네 번째 보드게임 주세요. 롤 포 더 갤럭시입니다. 이 게임 명작이고 재밌다고 소문이 많이 나 있는 게임이죠. 순위도 굉장히 높은 게임이고, 저는 근데 이 게임을 오래 즐기면서 별로였습니다. 왜 그러냐면 같이 하는 이유를 못 찾겠어요. 차라리 혼자 하는 게 낫겠어요. 주사위를 굴려가면서 하는 게임이고 이런 것들을 건설을 하면서 플레이가 진행되고, 이 게임이 왜 혼자 하는 그런 느낌이 확 드냐면 탐험, 개발, 정착, 생산, 발송을 혼자 합니다. 쭉.
음.
그리고 라운드가 끝나요. 서로 상대방끼리 주고받는 인터랙션이 거의 없죠. 유일하게 딱 하나 있는 인터랙션이 처음 시작할 때 이 단계가 차례대로 진행되는데 이 액션을 다 못할 수도 있어요. 이번 라운드에 어떤 액션이 활성화되는지에 따라서 그 단계만 활성화되어서 진행이 되거든요. 나는 이 다섯 개의 단계 중에 하나의 단계만 활성화시킬 수 있어요. 각 플레이어마다. 내가 활성화시킨 단계는 무조건 진행을 하겠죠. 근데 내가 액션을 다섯 개의 단계 중에 최소 세 개의 단계 무조건 이번 라운드에 해야 돼. 그러면 그 중에 하나는 내가 고르고 나머지 두 개는 다른 플레이어들이 골라주길 기대를 할 수밖에 없어요. 또는 다른 플레이어들이 꼭 이 액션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내가 고르지 않도록 하는 게 처음 시작할 때 인터랙션의 전부죠. 저는 게임을 진행할 때 이때만 가장 재미있고 그 이후로는 별로 흥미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냥 혼자 하는 거예요. 혼자 일 인 플레이를.
근데 외롭진 않겠네요. 옆에 누군가 있으니까.
<laughs> 적당한 상호작용이 있어야 되고 너무 심한 상호작용이면 저도 거리를 두겠지만 적당한 상호작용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런 거 아니면 굳이 같이 할 이유가 없죠. 물론 이 액션 고르는 단계가 이 게임에서 정말 중요한 메커니즘이고 가장 중요한 선택인데 이거 선택한 이후로는 흥미를 급격히 잃어버려요. 심지어 저는 다섯 명이서 플레이했거든요. 다른 플레이어들이 뭐 하는지 전혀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이 게임은 최소 두 명에서 세 명 정도 플레이하면은 또 재밌을 것 같기도 합니다. 다섯 명은 정말 추천하진 않아요.
음.
갤럭시를 최악의 경험 중에 하나로 뽑아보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또 이 게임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확장이 또 나온다고 하니까 확장 살 거냐?
음.
살 겁니다. 하지만 다섯 명이서 절대 안 할 것 같고.
근데 마음을 이해할 수가 없네요.
네?
최악의 게임이라면서 확장은 또 산다.
네, 이 게임 아, 재밌게 하긴 했는데 아, 다시 하기가 막 꺼려지는.
무슨 마음이지? 그것을 딛고 일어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최악의 경험을 준 마지막 다섯 번째 보드게임 주세요.
따단!
프레타포르테입니다. 저도 테마부터 설명해드리면 확 끌릴 겁니다.
그림은 되게 현대적이네요. 뭔데요?
패션 회사의 오너가 되는 거예요.
어. 아, 내 스타일.
그래서 패션쇼에 내보내가지고 옷감을 막 가지고 와가지고 일꾼도 고용하고 일꾼 놓기 기반으로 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경영 게임이네요?
경영 게임이죠.
아, 재밌겠다.
게임을 얼마나 애정을 가졌냐면 이렇게 플레이어 한 사람 한 사람 요약표까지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줄 정도로 애정을 갖고 했습니다. <laughs> 보면은 component도 예뻐요. 개인 보드판 들어있고, 게임은 왜 최악의 보드게임으로 뽑았냐면은 플레이를 할 때 제가 룰마스터를 일단 했죠.
음,
그때 모임에서 여덟 명이 있었는데 최대 인원이 사 인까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프레타포르테를 두 개를 가지고 와서 각각 다른 테이블에서 플레이를 진행하기로 했어요.
음, 네. 음, 네.
근데 룰마스터는 저 혼자예요.
어, 네.
그러면 나머지 일곱 명은 이 게임을 처음 합니다. 물론 <laughs> 저도 처음이었는데 그럼 제가 설명을 할 때 일곱 명에게 설명을 해줘야 되고 또 설명할 게 정말 많아요.
네.
은근히. 그래서 힘들게 설명을 하고 다 끝났는데 우리 테이블에서 플레이를 진행하고 있는데 옆쪽 테이블에서는 또 다 처음 하기 때문에 계속 질문이 들어오죠.
음, 음,
플레이하는 도중에. 그것도 힘들었는데 자, 나머지 일곱 명이 보드게이머였다면 빨리빨리 이 흐름을 캐치하고 바로바로 따라갔을 텐데 하필 그날 새로 보드게임을 난생 처음 하시는 분이 두 명이 또 오셨고 보드게임에 흥미를 잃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분들도 하나하나 짚어주는데 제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지금도 기억이 없어요.
아, 어,
어떻게 하는지는 알겠는데 그때 너, 어, 그때 너무 힘들어요.
음, 기억이 없다는 거죠. 너무 정신이 없었구나.
신경 써야 할 요소가 다양한 곳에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일 년이 쭉 진행되는데 패션쇼에 나갈 때마다 점수를 획득할지 골라야 되는 게임이에요. 이걸 목표로 해서 직원들도 고용하고 내가 시설도 개설하고 그다음에 디자이너도 고용하고 그 디자이너에 맞는 옷감들을 가지고 와서 물품의 품질도 향상시켜줘야 되고 직원들 고용했을 때마다 직원들이 드는 그 지속 비용이 있잖아요.
음,
지속 비용도 체크해줘야 되고 프로젝트 카드라는 게 있어요.
네.
프로젝트 카드는 한 턴 한 턴이 지날 때마다 카드가 뒤집히고 그 다음에 버려지고 그런 걸 일일이 체크해줘야 됩니다.
이거를 재밌게 하려면 룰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되고 좀 보드게임에 익숙하신 분들이 하면 좋겠네요.
그렇죠. 이 게임 분명히 재밌을 거예요. rulebook 읽었을 때는 정말 와, 대박인 게임이 나왔다. 테마도 좋고. 아, 근데 하필 엄청 안 좋은 경험을 <laughs> 제가 했네요. 프레타포르테 좀 아쉬운 게임이죠, 저한테.
이번에 다시 새로운 경험으로 덮으면 좋겠네요.
아, 덮을 수 있을까요, 제가? 프레타포르테를 기준으로 해서 전략 게임은 진짜 좀 웬만하면 피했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저 지금까지는 순위는 아니죠.
네, 순위는 절대 아니고 그냥 다섯 개를 뽑아본 거예요.
음, 이 다섯 개 중에 그래도 다시 해보고 싶다. 애정이 있기 때문에 나는 좋은 추억으로 덮고 싶다.
좋은 추억으로 덮고 싶다고 하는 게임은 당연히 프레타포르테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하진 않게 될 것 같다.
아니,
이 게임을.
스톨렌 페인팅 아닐 것 같아요.
어, 난 한번 해보자고 <laughs> 하려고 했는데. 전 너무 추천인데요?
아, 아, 왜냐면 제가 진짜 기억력이 없나 봐요. 아, 그림을 기억을 못 하겠어요. 저는 게임 재미가 없죠. 못 맞추니까.
저는 사실 알겠어요. 왜냐하면 그 현옹님은 뭐가 바뀐 것을 잘 모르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는 취약해. 내가 봤을 때는 이 시대의 남편들은 이거 약할 것 같아. 여성분들은 진짜 잘할 것 같아요. 편견일 수는 있겠지만
특히나 뭐 어떤 단어나 연상되는 그런 것들 기억하는 것도 아니고 그림을 기억하는, 아, 너무 어렵습니다.
그것, 그것처럼 쉬운 게 어딨어요. 영어 단어 그냥 아예 외우라고 하는 것도 아닌데.
여기까지 이천이십 년의 최악의 보드게임 다섯 가지를 뽑아보았습니다.
네. 네.
안녕.